기왕이면 느낌상 반음을 써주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인 느낌을 준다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, 보세요. 피솔로 갔을 때 하고 파솔로 갔을 때 어때요? 피솔, 그냥 파솔. 어떤 게 어, 어울린 것 같아요? 피솔이 조금 뭐 좀 듣기 어, 좀 편하죠? 예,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스케일 진행상 C도의 느낌의 안정적인 느낌을 주기 때문에 반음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무조건 반음을 써야 된다? 그건 아니에요. 온음을 써도 되고, 그 다음에 이 도 밑에 음을 써도, 삼 도 음을 써도 되고요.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. 어울리는 음이면은 뭐 상관없어요. 꾸며주는 거니까. 그 루트 음을 꾸며주는 음이니까 상관이 없습니다. 하지만 스케일상으로 봤을 때 반음을 써주는 게 좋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서 이제 어프로치를 할 때 밑에서